모든 골퍼들이 사용하기 편한 거는 실질적으로 씨비 삼공일이 사용하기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미우라 씨비 삼공일이 블랙 아이언이 출시되었다고 실시간 스트리밍을 한 적이 있죠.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미우라 씨비 삼공일 블랙 아이언을 제작합니다. 드디어 주인을 만났어요. 자, 미우라 씨비 삼공일 블랙이 그 실버와 비교해서 이 아이가 실버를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이 실버 그리고 블랙, 어, 제가 좀 똑바로 드릴게요. 이렇게 블랙, 실버와 블랙이 있는데 비교해서 어떠한 성능이 더 좋아졌거나 뭐, 뭐, 어, 어떤 기능이 추가된 건 전혀 없습니다. 색깔만 약간 한정판 limited black edition 같은 느낌으로 나온 제품인데, 실질적으로 지금 한국에 블랙 씨비 삼공일이 들어와서 완판이라고, 본사 내에서는 재고가 없다고 완판이라고 이미 출시가 됐어요. 각 대리점별로 이미 출시가 돼서 완판이다 라고 얘기가 나왔고, 이 제품은 씨비 삼공일은 어, 하반기에 한 번 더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정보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추후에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얼마 전에 미우라 티씨 이공일 있죠. 티씨 이공일은 정말로 한정판이에요. 올해 나오지도 않고요. 언제 나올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만든지 모르겠지만 티씨 이공일 블랙 시리즈는 어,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오 번부터 G까지 작업 의뢰를 받았어요. 드디어 이 주인을 만났죠. 이 고가의 클럽 주인. 그래서 제가, 제가 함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미 제 작업 테이블에 오 번부터 피칭까지 이렇게 나열을 해놨어요. 자, 그런데 제가 컬러링 작업 당연히 들어가겠죠. 골드. 저는 왜 골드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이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 밑에 게 원래 나오는 색상이고요. 화이트. 화이트가 더 깔끔한 느낌도 있을 수 있어요. 요 화이트 색상이. 근데 저는 이렇게 골드 컬러로 조금 컬러링을 해드렸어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이거 이제 거의 한 번 더 칠하고 마감을 해야 되는데 요런 느낌이고, 이게 실버랑도 비교해드리면은 떨어지면 딩이 날까봐 조심히. 예, 이게 실버예요. 네. 실버하고 블랙. 실버가 확실히 색상이 밝다 보니까 더 커 보이고요. 블랙 시리즈가 같은 사이즈라 보더라도 조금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미우라 씨비 삼공일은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프로님 같아요. 어, 아이언 먹이 사슬에서 최강자는 미우라 씨비 삼공일이다. 그 정도로 극찬을 한 모델인데, 타구감, 그리고 적당한 offset, 헤드 사이즈, topline, 그리고 솔 디자인, 이런 것들이 거의 뭐 고루 아이언의 삼박자를 고루 갖추고 있어서 인기가 상당히 좋은 모델입니다. 그 지금 현재 씨비 삼공일은 완판이고 삼월 중순이나 말 정도에 지금 다시 재입고 될 예정인데, 이 물건도 다 판매가 되고 나면은 또 언제 들어올지 뭐, 요즘 물건 구하기가 참 힘들어요. 코로나 때문에 어, 수입상 자체에서도 물건 구하기가 너무 힘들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수입상이 있어야 저희가 물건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각설을 하고요. 자, 이렇게 블랙의 로고를 제가 골드 컬러 만들어 드렸고, ferrule은 제가 저번에 티씨에도 말씀드렸죠. 블랙의 골드 미우라 정품 ferrule.
아, 이, 이 매트한 느낌이어서 보다 좀 느낌이 더 뭐랄까 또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거기에 매트한 다이나믹 골드 백오 에스 이백을 장착할 예정이에요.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 제가 정확하게 세팅을 못하겠지만 대략 이런 느낌. 자, 지금 블랙 아이언은 실적으로 좀 귀합니다. 저희도 몇 세트 없고 이제 완판이 되고 난 후에는 지금 당장은 구할 수가 없는 아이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미우라 아이언을 저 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이게 나왔다, 그래서 어떻게 제작을 하겠다. 이건 당연히 G까지 하셔야 됩니다. 이게 G가 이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이게 왜냐면 G까지 밖에 없는 거라서 사 번부터 피칭을 하거나 오 번부터 G까지 하거나 사 번부터 G까지 이렇게 세팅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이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실버 아이언도 똑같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실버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이게 블랙이 좀 간지가 좀 더 있어 보니까 블랙 간지 느낌. 자, 크로스. 예, 이런 느낌 있죠. 자, 지금 현재 솔직히 서두르셔야 돼요. 예, 저희도 좀 없어요. 이거 약간 펌프질 하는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미우라 아이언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음, 이렇게 봐요. 씨비 삼공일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모델이 티씨 이공일, 씨비 삼공일, 엠씨 오공일 세 개 모델 중에 어, 전 씨비 삼공일도 쓰, 썼고, 그리고 지금 티씨 이공일도 쓰고 있고, 엠씨 오공일도 옛날에 썼었죠. 근데, 어, 약간 모든 골퍼들이 사용하기 편한 거는 실질적으로 씨비 삼공일이 사용하기 편합니다. 헤드도 묵직하고, 그리고 스매시 팩터 값이 떨어지던 그 헤드의 묵직함 때문에 타구감도 좋, 좋으면서 스매시 팩터 값도 높게 나오고 볼 스피드도 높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고, 약간의 offset이 적으면서 헤드 사이즈를 좀 작고, 작고 약간 이게 약간 컨트롤 샷, 그리고 샷 메이킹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티씨 이공일이나 엠씨 오공일을 쓰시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보기 플레이어 이상, 그러니까 팔십 중반 초, 칠십 이렇게 low mid 핸디캡부터 로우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티씨 이공일이나, 어, 엠씨 오공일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더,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번에는 제가 티씨, 아, 저 씨비, 그 전에 그 티씨 블랙이 나온 것처럼 씨비 삼공일이 나왔다. 그리고 작업을 한다. <laughs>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오늘 아주 짧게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어, 문의가 좀 솔직히 오고 있어요. 씨비 삼공일 가격이 얼마인가요? 뭐, 뭐 이렇게 헤드 가격은 정가가 오십만 원입니다. 네, 샤프트 끼고 뭐 하게 되면은 어, 예상 가격이 대략 나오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전체적으로 블랙 칼라 샤프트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케이비에스 커스텀, 그리고 그 다음에 투어 구십, 그 다음에 이게 블랙 오닉스, 그 다음에 모도스 샤프트, 그 다음에 스틸 파이퍼, 블랙 라벨 이런 시리즈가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면 되고요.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제 카카오톡 혹은 전화 문의, 그리고 방문 좀 꼭 예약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조금 빠른 소식을 전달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요즘 어, 전화, 어, 문의가 좀 늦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혼자 있다 보니까, 어, 요즘 시즌이 막 시작되면서 정신없이, 어, 날을 보내고 납기일이 요즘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작업을 하는 저희 입장에서도 항상 저녁에 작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지고 있지만 성심성의껏 꼭 잘 제작해서 고객님들에게 만족감을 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하는 마스터 피터, 마스터 피터이니까요. 어, 고객님들 클럽 걱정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믿고 방문하셔서 정확하게 테스트 통하셔서, 통하신 후 정확한 미우라 아이언을 어, 가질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자, 간혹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의 블랙 씨비 삼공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